노안아 오지마. 이 분 순삭 눈운동법. 스마트폰과 야근 콜라보로 내 눈은 이미 오십 대. 추파춥스 하나로 내 눈 건강 지키기. 일. 추파춥스 따라가기 운동. 추파춥스 하나 들고 눈알만 굴려봐. 위, 아래, 왼쪽, 오른쪽, 가까이, 멀리. 마치 추파춥스의 영혼이라도 팔린 것처럼. 이때 고개는 움직이면 안 돼. 고개가 돌아가는 순간 운동 효과 대신 현기증만 얻을 수 있어. 이. 눈알 굴리기 스트레칭. 눈 깜빡깜빡 의식적으로 눈에 힘을 주며 나 아직 안 졸려 라고 외치듯 깜빡여줘. 건조한 내 눈에 단비가 되어줄 거야. 크게 뜨고 감기. 억울한 일 당한 사람처럼 눈을 크게 떴다가 비밀 간직한 사람처럼 지그시 감아. 이걸 오 초씩 반복하면 눈 근육이 짱짱해지는 느낌이 들 거야. 삼. 눈 주변 마사지. 관자놀이, 눈썹, 눈 아래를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꾹꾹 눌러줘. 시원하다고 너무 세게 누르면 눈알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. 매일 이 분만 투자해서 노안을 늦춰봐.